안녕하세요. 황작가입니다. 이 그림을 잘 그려서 올린 건 아니고요. 우리 주문이 들어와서 제가 한번 보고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. 나비 세 마리에 이게 모란꽃이거든요. 모란꽃에 소나무 뒤에 대고 그린 겁니다. 그린 건데 꽃은 아크릴이고요. 지금 나비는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유화로 그리는 거예요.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이런 꽃도 그리고 싶고 나비도 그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제가 설명하려고 오늘 이 창을 열었습니다. 자, 이 그림을 보시면 나비를 세 마리밖에 안 그렸어요. 세 마리밖에 안 그렸는데 구도를 보시면 여기 하나, 여기, 여기 있죠. 근데 이거를 잘 위치를 잘 선정하셔야 되는 게, 요거는 아래를 보고 있어요. 이거는 중심으로 아래를 보고 있어요. 이건 날아갈 듯한 나비입니다. 이런 감각들이 필요해요. 근데 구도를 내가 쭉 일자로 한 거 아니죠. 꽃을 보면서 구도를 잡았어요. 나비 꽃이 이렇게 사선이죠. 그 나비도 사선으로 한번 잡아줬어요. 근데 여기도 사선으로 잡아주면 재밌을까요? 재미없을까요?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나비는 약간의 변화를 준 거예요. 준 거고, 요 끝에서 자 보세요. 올라갔어요. 올라갔는데 이 끝에서 이게 같은 모양으로 또 내려오는 나비를 그렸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거는 구도상 맞지도 않고 축 처지는 느낌의 그림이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나비를 이쪽으로, 하늘 뻗는 쪽으로, 그러니까 시선이 일로 갔다가 일로 가는 거예요. 위로. 그런 게 구도라고 합니다.